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문을 연 산촌 민속 전문 박물관. 인제의 민속 문화를 담은 특별한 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시월 문을 연 이 박물관은요, 산촌의 사계절, 그리고 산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생생히 전하고 있는데요. 인제는 산촌 중의 산촌으로 고유의 생활 양식과 문화를 간직해온 곳입니다. 특별한 인제 이야기 함께 들어보실까요? 네, 잊혀져가는 산촌 마을의 이야기를 들려주실 분이 있다고 해서 오늘 모셔봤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산촌 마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해서 저희들이 찾아왔거든요.
네. 네네, 이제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찬찬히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네.
따라오시죠. 기후와 지형이 특별한 만큼 산촌의 의식주는 자연에 적응하며 살기 위해 발휘된 삶의 지혜 그 자체인데요. 박물관은 그런 지혜로 가득합니다.
이곳 박물관은요, 어, 우리 인제군의 사라져가는 문화와 역사를 보존하고 전시하기 위해서 이천삼 년 시월 팔일에 개관한 국내 최초의 민속 박물관입니다.
네, 선생님, 최초 이 말이 제 귀에 쏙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중요한 말이죠.
네.
최초.
그쵸. 최초죠.
네, 근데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농촌, 산촌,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좀 비슷비슷하거든요.
네.
근데 산촌 마을만의 특징이라고 있으면, 특징이 있으면?
어, 산촌도 산촌인데 산골민의 생활이거든요.
네?
산골민. 네.
네.
인제군의 산골민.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쪽을 보니까, 이 모형을 보니까요, 진짜 옛날 저희 할머니가 살던 그 시골이 막 그리워지는 그런 모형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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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이 그림이 보니까 산촌 마을의 생활을 잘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예, 예, 예.
선생님 좀 이렇게 얘기해 주실 거 혹시 없으신가요?
예. 네, 여기는, 어, 인제군의 현리라는 마을을 축소해서 해놨는데요. 저희 인제군은요, 산이 구십육 퍼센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육십 년대 산골인데 지붕이 너와 지붕이라든지 귀틀 지붕으로 돼 있어요. 땅은 작잖아요. 그러니까 논도 작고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가 지붕이어야 되는데 너와 지붕이라든지 귀틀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촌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힘든 여름날, 일꾼날 등 다양한 풍속을 지켜왔었는데요. 부지런하라는 뜻으로 오곡밥을 먹고 목화씨나 매운 고추를 태우며 악한 귀신을 쫓아내던 산골의 독특한 세시 풍속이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특별한 생활 양식도 아울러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너와집을 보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선생님, 너와집의 이게 내부인 거죠?
네. 네네네.
아, 지금 보니까 명절에 아이들이 할머니에게 이렇게 세배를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네. 어, 맞습니다. 네. 저희 이 집은 이제 또 부잣집인데요. 옛날에 인제군에요. 벽난로가 있었어요. 부잣집이겠죠? 사람의 코처럼 생겼다 해서 코쿨이라고 했습니다.
아, 제가 이걸 보는 순간 딱 떠오르는 게요. 이게 벽면이 되게 새롭거든요.
네. 네.
황토방 같기도 하고, 예.
그렇죠. 옛날에는 황토방으로 해서 온돌방이죠. 옛날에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저런 황토방이 있으면 좋겠어요. 건강한 느낌? 네.
네, 선생님. 아까 전에 부잣집에서만 있었던 저 벽난로라는 게 제가 눈에 한눈에 딱 들어왔거든요. 왜냐하면 요즘에도 부잣집, 그 타운하우스에만 있다는 저 벽난로가 저 인제군의 이 집에 저기 있다는 게 너무나 놀라웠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수많은 민속박물관을 다녀봤지만 저 벽난로 있는 집은 처음 봤거든요, 선생님. 저 벽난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예, 예, 예. 인제군에 옛날에는 더 추웠겠지만 지금도 부잣집은 벽난로가 있죠. 그러니까 옛날에도 인제군에 부잣집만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물론 흙벽돌 집이지만 우풍이 있어서 벽난로를 해놨는데 이제 저기다 이제 겨울이면은 옥수수 깡이라든지 그런 거를 넣고 이제 벽난로를 썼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코처럼 생겼다 해서 코쿨 코쿨 했었어요. 예.
네, 저기 추울 때 손 이렇게 녹이면은 정말 따뜻하겠고 고구마 넣어서 이렇게 훅 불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선생님.
고구마 고구마. 어, 그럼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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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겠다. 네, 그럼 다음 전시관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요런 전시 코너 어떠세요? 산촌마을 생활상을 재현해 놓은 미니어처들이 눈길을 쏙 사로잡는데요. 워낙 세밀하게 재현되어 있어서요. 산촌 생활상을 쉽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기야 디어라. 어, 이 노래가 절로 나오는데요.
네, 네, 네.
얼쑤! 지금 모내기도 하시고 밭도 가시고 저 새참, 새참도 지금 하시나 봐요.
<laughs> 네. 네. 어. 예, 예, 예.
네, 좀 이거 보니까 정말 정겨운 마음이 확 드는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여기도 이제 역시 인제군 기린면 현리마을인데요. 어, 여기도 부잣집이에요. 네, 여기도 이제 집이 저렇게 넓잖아요.
네.
그리고 소 두 마리가 지금 밭을 갈고 있죠.
아,
저 소 두 마리는요, 결의쟁기라는 그 두 마리가 끌고 있어요. 소 두 마리가. 처음 보셨죠?
네, 저 처음 봤어요.
네네, 네. 강원도 특히 철원하천 양구 인제에 결의쟁기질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비탈길이고 돌받치고 하다 보니까 소 한 마리가 못하고 두 마리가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네네.
벌목꾼들이 뗏목을 엮어 나르는 바쁜 산촌의 여름. 겨우내 자른 목재를 소양강으로 이용해 한강으로 날랐던 조선시대의 인제의 모습이 아주 활기차 보이는데요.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면서 좀 더 풍요롭게 살아가기 위해 애를 썼던 산촌 사람들의 강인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뗏목 운반은 인제 사람들의 경제활동의 주를 이루는 귀중한 산업이었다고 하네요.
네, 여기 와보니까요. 나무들이 눈에 탁 띄는데요. 이게 뗏목들인가 봐요, 선생님. 그쵸?
네네네.
이 뗏목들이 어디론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네. 이거는요, 육백 년이 더 된 겁니다. 태종 십팔 년에 궁궐에 보수공사하는데 인제 목재가 갔어요. 압록강과 두만강은 주민들의 운송수단이었다면 인제 뗏목은 순수 목재 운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인북천과 내린천이 모여서 거기 합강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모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 목재들을 떼로 엮어요. 떼로 엮어서 서울 마포나루까지 가는데 십 일에서 십오 일이 걸리거든요. 그때 떼싸공비를 얼마 받았냐? 쌀 두 가마에서 세 가마를 받았습니다. 거기서 나온 말이 떼돈을 번다. 때밀이 떼돈이 아니라 떼돈을 번다가 떼싸공비입니다. 네.
아하! 떼돈을 번다의 그 의미였군요.
네. 네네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청평댐이 생기면서 없어졌는데요. 자, 근데 떼돈을 벌었지만 목숨을 내놓고 합니다. 가다가 풍랑을 만나거나 태풍을 만나면 빠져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뭐 구명조끼가 있고 하지만 없었습니다. 그리고 올 때는 육백 년 전이니까 걸어와야 됐어요. 저거 뗏목을 다 운송하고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고생 많이 한 거죠. 네.
그래서 청평댐이 생기면서 없어진 지 한 사십 년 이제 됐습니다.
비옥한 평야와는 다르게 산촌에서는 어떻게 농사를 지었을까요? 주로 무엇을 재배하고 어떤 걸 먹었을까요? 그 모든 것을 유물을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전시된 유물은 모두 기증받은 것으로 손때가 묻어서 그런지 실감도 나고 정감도 느껴집니다. 특별히 인제 지역은 남원과 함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목기 생산지였다고 하는데요.
선생님, 여기 이렇게 커다란 나무, 통나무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도대체 뭐죠?
김치독입니다. 네.
김치독이요?
네. 인제는 옛날에 산골에 그 항아리가 좀 귀했어요. 그래서 나무로 만든 김치독인데 저 그림에처럼 밑에가 저렇게 넓어야 돼요. 근데 항아리처럼 숨을 쉬었대요. 그래서 김치가 맛있었다고 그러거든요. 그때 육십 년대는 전기가 안 들어왔잖아요.
네.
지금의 김치 냉장고지요.
김치, 나무 김치 냉장고에 김치 맛 저 정말 맛보고 싶은데요. 얼마나 아삭아삭할까요?
네, 저도 맛을 못 봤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유감스럽게. 네. 근데 이제 이 나무 독을 어떻게 팠을까 제가 궁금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나이 먹으면 골다공증 생기죠. 뼈에 구멍이 나는.
네네.
얘네들도 고목나무가 구멍이 난답니다. 이제 피나무인데요. 뭐 옛날에 곰들이 저기서 동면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구멍이 자연스럽게 나서 항아리를 대신에 이제 나무독을 묻어서 김치를 넣고 했던 거죠.
네, 아까 전에는 좀 길쭉한 독이 있었다면은 지금 좀 뚱뚱한 독이 있는데요.
네.
선생님, 이 독은 어디에 쓰이는 독인가요?
네, 요거는 야채 넣는 독인데요. 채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싸리와 갈대를 엮어서 황토 흙하고 볏짚을 섞어서 이제 벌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해야 되는데요. 저희 인제군은 볏짚이 좀 귀했잖아요. 산이 많아서. 그래서 그때 소똥을 같이 개서 발랐습니다. 섬유질이 많아서.
에구머니나 소똥이요? 그럼 선생님, 냄새 나지 않나요?
근데 지금 우리 저 리포터님 이게 지금 더러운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절대로 아닙니다. 옛날에는요, 목초식물이 풀만 뜯어 먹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소똥을 굴리는 말똥구리, 소똥구리 들어보셨죠?
네.
그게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왜일까요?
와, 소가 이제 사료를 먹어서 그런가요?
그렇죠. 맞았습니다. 항생제 넣은 사료를 먹기 때문에 말똥구리, 소똥구리가 없어졌습니다. 멸종위기. 그래서 한 마리를 잡으면 이천만 원을 준다 막 이런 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더러운 게 아니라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그 참 옛날에 조상님들이 지혜로우셨던 거예요. 그래서 십 년은 썼습니다. 이거를 해서. 네.
점점 날이 추워지는 요즘, 첫눈 오는 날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사뿐히 내리는 눈은 반갑지만 폭설이라도 쏟아지는 날이 얼마나 불편한지 다들 아시죠? 사방이 막힌 듯 눈으로 둘러싸인 산촌의 겨울은 어떠했을까요? 고구마며 옥수수를 옆에 두고 가마니를 짜기도 하고요. 설원을 누비며 겨울 사냥을 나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사용한 특별한 도구들이 있다고 하네요.
네, 여기 나무로 된 좀 신기한 물건이 있어서 제가 멈춰봤는데요. 선생님, 이거 뭔가요? 노는 것 같기도 하고 사냥을 할 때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뭘까요?
네. 네, 네. <laughs> 잘 맞추셨어요. 어, 사냥할 때 우리 조상님들이 스키를 만들어서 타셨어요.
와.
자, 그거는요, 어, 물풀의 만, 나무로 만드는데요. 물풀의 나무는 독성이 강해서 벌레 먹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휘어지기를 잘해서 만들었는데 저는 저게 외국에서 온 레저 스포츠인 줄 알았더니 우리 조상님들이 스키를 만들어서 타셨어요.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우리 지혜로움을 저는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냥을 하고 이렇게 내려올 때 편하게 내려오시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스키군요.
네. 네. 그렇죠. 설피만 신고 내려오려면 엉금엉금이잖아요. 근데 내려올 때 스틱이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 나무가 하나밖에 없었다는 게 좀 아쉽지만 양쪽으로는 없지만 그래도 내려올 때 타고 내려오시니까 얼마나 편하셨겠어요.
아, 우리 조상님들의 이 지혜와 이 얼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아주 그냥.
네. <laughs> 네.
인제의 겨울은 특별한 별미가 탄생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몸이 으실으실할 때, 시원한 국물이 당길 때, 집 나간 입맛 즉시 돌아오게 만드는 감칠맛과 속 시원해지는 맛의 대명사, 황태! 황태의 고장이 바로 인제의 산촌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는 인제 황태 이야기 들어보시죠.
여러분, 여행하면 특산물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제의 특산물은 뭘까요, 선생님?
네. 황태 옆에 보시는 황태입니다. 황태가 어, 인제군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팔려나가고 있는데요. 어, 산업특구로 지정도 돼 있고, 그 인제 황태가 용대리라는 그 지역이 얼었다 녹았다 하는 그 기후 조건이 최적의 조건이랍니다. 그래서 용대리에 눈이 이만큼 왔는데 그날 여기 인제읍, 여기는 인제읍이거든요. 인제읍은 해가 쨍쨍합니다. 그렇게 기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얼었다 녹았다 이 최적의 기온이 있기 때문에 맛도 좋고 하기 때문에 인제 황태가 유명한 겁니다.
아, 그래서 인제 황태가 그렇게 맛있었군요.
네.
아, 오늘 저녁에 보글보글 황태국 한번 끓여 먹어봐야겠는데요.
네. <laughs>
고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신경세포 깨우는 짜릿한 레포츠, 감성 끌어올리는 문학의 세계, 고유의 문화로 마음 사로잡는 산촌 이야기까지. 무엇을 고르든 즐거울 수밖에 없는 여행지. 이곳은 강원도 인제입니다.